육십 초 가봅시다. 클래식 모드, 챌린지 모드? 클래식 모드는 뭐, 챌린지 모드는 뭐예요? 이런 사랑스럽고 위험한 날에 뭐하니? 뭐 기본적인 클래식 모드로 해봅시다. 훈련, 종말, 음식 찾기, 생존? 어떤 핵폭발에서 살아남을지 선택하세요. <laughs> 훈련, 종말, 음식 찾기, 생존. 저 이 게임이 정확, 음, 다른 사람이 하는 것도 본 적이 없어서 사실 아주 잠깐 단편적으로 봐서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 여기서 제가 하나를 골라야 돼요? 기본적인 생존? 종말 이후에 특이한 모험을 생-, 체험하세요. 방사성 낙진 대표소, 대피소에서 임의로 선택된 보급품으로 생존하세요. 가족들이, 어, 정말? 나 생존은 종말이 일반이라고? 아, 랜덤으로 주는 물품으로 가지고 생각하, 생존하는 거? 이게 일반적인 게임이고, 음식 찾기는 뭘까요? 아, 훈련은 튜토리얼일 거라고요? 그럼 튜토리얼 해볼까? 핵종말 상황에서 어떻게 탐색하고 후-, 수집해야 하는지. 근데 왜 훈련이라고 해놨을까? 튜토리얼이라고 해주지? 어떻게 살아남아야 하는지 배우세요. 튜토리얼은 백 퍼센트 기관에 의해 승인된 것입니다. 그럼 튜토리얼 먼저 해봅시다. 구린 냄새 도관계 방독면을 착용하고 어랑 어라어라 뭐라고 뭐라고 어마 엄청나게 빠르게 지나가는데요? 핵폭발 생존 훈련에 온 것을 환영한다. 내 말을 씹고 싶다면 감기 버튼을 길게 눌러라. 빨갱이들은 추가... 아, 이 아저씨 근데 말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뭉그짓거리지 마라. 당장 앞에 표시된 지점으로. 노란색 X가 어딨어? 여기요? 다리가 안 보일 정도로 움직여? 반복 훈련이 뭔지 알겠지? 표시된 지점으로 가도록. 거실, 빨리. 거실.
거실. 거실. 이 아저씨 움직이는 거 긴장을 풀 때가 아니다. 앞으로 할 일들이 더 많아? 장난 끝이다. 생자, 생과 사를 가르지는 문제야? 티미를 찾으세요. 티미가 누군데? 네 이름이 뭐니? 마누라. 한 명이 더 있다는 건가? 티미를 찾으라고? 어, 여기 있나? 얘인가 보다. 가족이 최우선이다. 티미를 잡으라고? 티미가 아득한 대피소에 티미를 붙잡으래. 강조된 통조림 스프. 야, 왜 이렇게 빨라 그래? 사 인 가족이 하루를 먹을 수 있어? 스프면? 물을 비축해 놓아야 하는데 물병? 물병? 물병이 부엌에 없어? 나 여기 아, 이거, 이거 아니야, 물병? 이거 파란 병 물병 아니야? 강조된 걸 찾으라고? 뭐 이렇게 여기저기 부딪혀대? 마누님, 물병 있습니까? 강조된 게 어딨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까 그거 물병 맞네. 이제 물은 충분하다. 하지만 문제는 내 놈의 얼간이? 딱 그만큼의 물건만 옮길 수 있다고? 애만 데리고 가? 라디오가 필요하다고? 라디오. 방사능에 절어있는 상황에서 라디오보다 좋은 게 어, 뭐 이렇게 부딪혀대? 사이렌이 울리기 전에 시간에 맞춰 다섯 개 아이템을 모으고 대피소에 아이템을 내려놓으세요. 육십 초의 시간을 제공하지만 하, 한번 시도해보도록. 다섯 개 이상의 물건을 확보하고 가족을 구한 다음 시간이 다 되었을 때 반드시 대피소 앞에 와 있어야 된다고?
아, 애는 세 개야? 마누라! 애 어딨어? 애 하나 더. 티미. 아, 티미는 아까 갖다 놨나요? 대피소! 대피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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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미는 이미 내려갔어요? 아래층에서 생존 훈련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래. 아니, 딸내미 뭐 세 칸이나 차지해. 엄마도 두 칸이더만. 응? 딸이 좀 많이 뚠뚠하네. 아니, 지들이 알아서 와야지. 그래, 안 그래? 대피소까지 성공적으로 도착했군. 축하한다. 하지만 훈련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넌 어떤 물건을 가져왔든 누구를 데리고 왔든 대피소에 오게 되지. 그 외에 아무것도 없다. 최대한 있는 물건들을 이용해야 한다. 바깥 세상에 불에 타는 며칠 동안의 시간에 생존해서 대피소에서, 아, 사용해서 대피소에서 어떻게 생존하는지 가르쳐주겠다. 먼저 주변을 탐험하고 파악하도록. 아직 생존일지를 해금하거나 찾지 못했어도 항상 대피소와 생존자에 대해 유용한 것들을 얻을 수 있다. 식량과 물을 배급한다. 초상화 밑에 있는 캔과 물병을 눌러 배급할 수 있다. 둘 다 배급할 수도 있다. 뒷일을 생각해서 아껴야 하지만 모든 사람들은 먹어야 하고 평범한 사람이라면 물 없이 사 일밖에 생존하지 못한다. 보급품을 분배할 시간이다. 뭐가 남았지? 우왕, 물이 없네요. <laughs> 굶어. 지하로 내려온 첫날이니만큼 주변 환경에 익숙해져야 돼. 이 일. 라디오는 들을 수 있는 거야?
메리제인, 돌로리스, 체커. 와, 물을 두 병밖에 안 챙겨왔어. 둘러볼 데가 없는데 뭘 둘러보라는 거죠? 좋은 숙면을 취했길 바란다. 침대에 있, 있기나? 만약 식량과 물이 생존에 치명적이다. 콘도그라고 말을 꺼내기도 전에 전부 죽게 된다고? 보급품을 더 얻기 위해서 지상으로 사람을 내보낼 필요가 있다. 실제로 탐험을 떠나기 하루 전에 준비를 하면서 보낼 수도 있다. 주의하라. 지친 생존자들은 탐험에 참여할 수 없다. 오늘은 준비 과정 생략하고 용감한 누군가를 바깥 세상에 보내도록 할 것이다. 오늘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 저래 보여도 아주 강한 녀석이야. 괜찮은 하루를 보내고 있어. 지금까지는. 테드는 되게 심심한 것 같아. 상황이 하나도 안 변했거든. 보급품을 분배해야 돼? 보급품은 여기서만 분배해야 돼요? 네 명이 이거 하나를 먹을 수 있다고 그랬지? 근데 이거 물 이렇게, 아, 물 한 병도 네 명이군요. 음, 그래요? 근데 배고픔이나 그런 건 어떻게 알 수 있지? 황무지에 보내는 것은 산책하는 것이 아니다. 방독면 없이 보내면 보내진 사람 입장에서 자살 임무. 나 방독면도 챙겨왔어야 되는 거야? 제정신이 아닌 사람을 보내면 바깥에서 비명 행사할 가능성이 크다. 한 번에 한 사람만 보낼 수 있다는 사실 명심하도록. 누가 밖으로 나가야 할까? 캐릭터들을 클릭해서 팀이 목마름, 메리제인 목마름. 그럼 이 책으로 모든 걸 볼 수 있는 거야? 나갈 수, 나갈 사람을 일단 물을 먹어야 되네요. 큰일 났다. 물이 없어서. 난 군인이라 상상에 관한 부차적인 것들을 모르지만 너라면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겠지. 이런 상황을 한번 그려봐. 대피소에서 기이한 상황이지만 우연히 아이가 키우는 햄스터를 발견했어. 분명히 아이는 햄스터를 사랑할 것이고 너도 사랑하겠지. 알아서 너에게 다가온 음식보다 좋은 것은 없겠지. 자, 이제 너에게 달려야 일단 달려 요리할 건가? 삼 일째 햄스터를?
삼 일째 햄스터를? 뭐 살려면 혹시 모르니까 뭐 그래야겠죠? 근데 나 방독면도 안 갖고 와서 밖에 못 나가는 거예요? 생존 안내서 읽을 수 없어요? 나 여행 가방을 들고 온 거야? 쓸데없이? <laughs> 정말인가요? 뭐 큼직한 거 있어서 들고 나, 들고 왔더니 앞으로 다가올 날들은 신선한 고기 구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모두 한 입씩 베어물게. 내 말을 믿도록. 앞으로 너와 내 가족은 지금보다 더 지독한 상황에 빠지게 될 것이고 그때가 되면 널 구해줄 햄스터는 없을 테니까. 메리제인은 걱정거리가 없나 봐. 꾀꺽거리지 않고 있거든. 티미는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얼마나 버텨줄 수 있을까? 돌로리스는 모두들 무사할 수만 있다면 괜찮다고 했어. 자기에 대한 걱정은 붙들어 매랬어? 괜찮아 보이는걸? 보급품을 분배할 시간이야? 분명 장비를 써야 할지 말아야 할지 결정해야 할 상황에 부딪힐 것인데 아무것도 안 들고 왔는데요? 하지만 가끔은 하루 먹을 밥도 없을 수 있을 테니 폭발 전에 적당한 보급품을 확보해 두도록. 물품들은 전부 어떻게든 쓰일 수 있다. 오늘은 무엇을 하고 싶은가? 소총 닦기? 라디오 듣기? 손전등으로 그림자 토끼 만들기? 라디오를 듣자. 내가 라디오를 듣는 건 아니군요. 뭐 하루 정도 굶어도 괜찮네요. 배도 안 고프고. 라디오는 앞으로 닥쳐올 문제에 대해 듣는 것뿐만 아니라 미군과 교신하기 위해 대단히 중요한 물건이다. 운이 좋다면 음악도 들을 수 있다. 좋은 소식이다. 탐험의 순간이 돌아왔다. 정찰하는 사람들은 추가 보급품을 가지고 돌아올 수 있다. 안 그럴 수도 있겠지? 자, 가끔은 끔찍한 상처나 방사능, 어머, 돌아, 내 말을 믿도록 그런 상황은 즐겁지 않을 거야. 어둠 속에서 발광하는 상황이 그리 재밌지 않더군. 이번에는 탐험대가 다쳤지만, 다쳤어 누가? 구급상자를 적절히 사용하면 건강을 회복할 것이다. 배급하는 동안 구급상자를 하나 사용할 수 있다. 메리제인은 안전하고 사방에 막혀 있, 안전하다고? 티미는 강한 녀석이야? 버틴 돌로리스는 기분이 좋아 보여? 아침을 조용히 보냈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었지. 만 계속 이렇게 지내다 보니 이젠 견딜만 한가 봐. 보급품을 분배할 시간인데 물병을 안 들고 들어와서 큰일이다.
한 명의 건강한 성인이 필요하다. 내가 유일한 생존자를 지성에 보, 지상에 보낸다며. 근데 이거 지상에 보내는 거 안 정했잖아. 누가 나갔다 온 거야? 누가 나갔다 온 건지 안 보이는데? 최근 한 명을 밖으로 내보냈지만 오늘도 한 명을 내보내는 건 어떤가? 운이 없는 사람이 걸, 나, 내가 선택해서 나가게 못 하는 거 못 하는 거야? 용감한 사람 한 명이 우리 모두를 구하지. 이번에 나갈 사람은 유용한 장비를 가지고 나갈 수 있다네. 자네 가족들의 배를 채우게나. 대피소 입구에서 보도록 하지. 메리제인은 물을 마셔야 해. 마실 걸 주는 게 좋을 거야. 티미는 사과 주스를 달라고 하지만 물이라도 먹여야 해. 물이 좀 남아있어. 우선 돌로리스에게 줘야 해. 뭐라도 마셔야 해. 물 없어? 이번 물 먹으면 십 일이면 끝나 우리. 뭘 가져가도 쓸모는 있지만 어떤 아이템을 밖으로 나간 사람의 생존율을 높여주기도 한다네. 여행 가방이 있구만. 아주 유용하겠군. 여행 가방이 있다면 더 많은 장비를 아 가지고 나갈 수 있다고? 누가 밖으로 나갈까? 아빠. 여행 가방을 들고 지도를 들고 딱히 들 게 없는데? 갖고 있는 게 없어. 후레쉬도 없고. 뭐 일단 이러고 갑시다. 아빠가 과연. 아빠 없다! 총을 들고 왔어야 했나봐. 어, 아빠 가서 안 들어왔어. 아침이었다. 어, 왜 난 떠나지 않는 거지? 떠나는 것은 죽는다는 의미. 방사능 질병이 널 죽이지 않는다면 거대한 전갈이 널 죽일 거라고? 음, 시민이 해야 할 것은 하나. 미군과 접촉할 방법을 찾고 구조를 기다리는 거. 메리제인이 계속 기절하고 있어. 왜? 팀이 꼴이 많이 아니야. 물을 줘. 돌로리스는 물이 마시고 싶댔어. 뭐 영영 보고 싶지 않다면 안 줘도 되겠지만. 빨리 돌아오길 빌자고. 보급품? 그아, 그아, 그아. 이거 주면 이제 십 일째는 끝나는 건가요, 우리? 아니, 오늘 구출할 예정은 아니지만 언젠가 널 구할 거다. 라디오가 계속 작동하도록 유지하면서 황무지에 뛰어들 준비를 하면 된다.
나 삼 일 있으면 다 안녕하는 거야? 하지만 황무지에서 조심스럽게 움직여라. 우리 장병들뿐만 아니라 강도들도 있으니까. 더 심하며 공산주의자가 있을 수도 있지. 빨갱이가 널 발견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상상해 보도록. 빨갱이가 뭐지? 무슨... 왜 번역이 빨갱이라고 돼? 이 훈련 규정에 합의하자고? 누가 문을 두 번 두드렸을 때만 문을 여는 거다. 내 말. 아빠 돌아왔다. 테드 목말 안 먹... 어! 물 갖고 왔다! 아빠가! 보여? 근데 저기는 없다? 엄청나게 힘든 날도 있다는 걸 기억할 필요가 있다. 사전에 대비해야 하는 많은 일들이 일어날 거다. 그게 바로 너에게 휴식을 주는 날이 축복인 이유이고 넌 그 휴일을 최대한 이용할 필요가 있는 것이다. 너처럼 편안한 벙커에, 벙커가 없는 모든 강도 자식들에 대해 생각할 동안 먹고 마시고 휴식을 취해라. 그 생각이 항상 하루를 버텨내게 하니까. 테드는 밖에 나갔다 와서 목마름이 없어. 먹고 왔나 봐. 테드가 바깥 여행을 마치고 무사히 돌아왔다고. 대피소 문 앞에 이상해 보이는 사람들이 다가와서 자기들이 마술사라고요? 왜요? 쓸만한 보급품과 이상한 장신구 같은 것들을 바꿔주겠다고 했다고요? 여기에 그들이 원하는 물건이 있을는지 모르겠지만 대피소를 뒤적이기 시작했어? 언제부턴가 대피소 구석탱이에 자기만의 삶을 살고 있는 양말 한 짝이. 마법사들은 그 양말이 영혼을 가진 존재라면서 물병과 바꿔달라고요? 바꿔줬다고요? 그래서 한 녀석이 양말을 귀에 걸고 춤을 췄어요? 여행 가방이 없어졌어요. 물을 세 병 <laughs> 얻었고요. 양말을 줬는데 왜 여행 가방이 없어지죠? 메리제인은 안전하다고 느끼는 것 같아. 사방이 막혀있으니 당연한 거잖아. 티미는 이런 상황에서 잘 버텨주고 있어? 대... 아빠 한 일이 없잖아!
대피소의 재고를 유지하고 주의를 기울이는 한은 괜찮을 것이다. 하지만 내가 하는 모든 선택은 며칠이나 몇 주가 지나더라도 나쁜 서-, 결과가 되어 돌아올 수 있다. 신중하게 선택하도록. 이것은 훈련이지만 핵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상황은 완전히 바뀌게 될 것이다. 아빠! 물 갖고 온 줄 알았더니 아니네. 이 아빠. 우리 아빠. 아씨! 왜? 둘은 배가 안 고프죠? 애들은 배가 고픈데? 어째서죠? 이유가 뭐죠? 캔 여섯 개? 왜 애들은 배고파요? 엄마. 내가 너라면 문을 점검할 거다. 우리는 저, 우리의 정예 부대는 언제라도 너에게 갈 수 있지만 조심하도록. 이건 종말 이후의 상황이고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전혀 알 수 없으니 말이다. 메리제인은 배가 고파. 티미도 배고파. 돌로리스 기분이 좋아 보여? 계속 저랬으면 좋겠어? 보급품을 분배할 시간이다. 일단 뭐 누가 문 건너편에 있어. 몇 번 노크한 소리가 들려? 가까이서 들어보니 세 번 이어지는 노크 소리야? 문을 열겠, 열겠냐고? 밖에 누가 있는지 모르잖아. 강도? 총이 있어야 되는데 이럴 때는. 총이 없는데 어떡하지? 세 번 똑똑똑 한 거래. 똑똑도 아니고 똑똑똑. 그래, 일단 열어봐. 튜토리얼이잖아. 십일. 수학이 어렵다는 걸 알고 학교에서도 낙제했었지만 어떻게 이와 삼을 착각하는 건가? 아, 노크가 두 번일 때만? 아니, 나는 노크가 두 번이면 좋은 사람이라는 보장이 있단 말인가? 이게 실제 종말로 상황이었으면 누군가 아마도 제군의 다리를 구워먹거나 심한 짓을 마르크스를 읽게 될지도 몰라? 메리제인은 식성이 좋은 편이야. 물을 굉장히 마시고 싶댔어. 티미는 배고파? 일단 오늘은 밥 먹자.
제군이 머릿속에서 상상 속의 양을 세는 동안 또 다른 노크 소리가 제군의 집중력을 흐트리는군. 누군가 정말 심하게 문을 두드리고 있고 거절은 받아들이지 않을 모양이야. 노크 두 번, 노크 두 번이다. 문을 열 것인가? 아니요. <laughs> 음, 아까 세 번에 열었던 사람은 누굴까요? 나 끝났어요? 팀이 탈수? 탈수? 끝. 미쳐버리, 미쳐버리거나 살인자와 공산주의자 돌연변이들이 대군, 제군의 대피소에 들어가는 것보다 기회를 놓치는 편이 낫다. 잃어버린 기회는 더 많은 시간을 보내야 함을 의미한다. 때로는 방금 같은 기회를 놓칠 형편이 안 될 수도 있겠지? 기회였어? 막 두들긴 게? 꿈꾸던 생활을 다시 시작하는 거지? 훈련을 성공적으로 마쳤대. 그때가 되면 다시 보재. 모든 상처를 해결한다는데?